오늘은 일상이 하나님의 기회가 되게 하라. 일상이 하나님의 기회가 되게 하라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상에 깃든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믿음을 설명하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이다. 믿음은 우리 시력을 바꾸어 삶의 현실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 가로 열고 일과 관계, 가족, 사랑, 성, 상처, 갈망, 신실, 실패, 죄, 고통, 죽음, 가로 닫고를 취하, 취해 영원과 무한의 지평선에서 바라보게 한다. 좀 더 어려워졌죠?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상을 다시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일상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면 어떤 축복을 경험하게 될까요? 이 책에서는 믿음의 눈이 있으면 일상 가운데서 눈부시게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일상을 다르게 살고 또 일상 속에서 이런 특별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만 살 수 있다 그러면 아마 우리의 어두움, 우리의 힘겨움 이런 것은 하나도 우리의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이 책에 보면요, 부제가 있습니다. 이 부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안한 현실 그 너머를 보는 힘. 불안한 현실 그 너머를 보는 힘. 요즘 이 코로나로 인해서요, 우리 현실을 딱 표현하면 한마디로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불안한 현실. 정말 불안한 현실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집에 있는 시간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집에서 수업도 하고 또 집에서 예배도 드리고 있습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잖아. 막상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면 어때요? 불안합니다. 마스크를 썼는데도 불안합니다.
그런데요, 밖에 나가보면 주변 환경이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교회로 오는 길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봄의 빛깔, 봄의 향기가 가득합니다. 꽃도 피어 있고, 그리고 완전히 숲의 색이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요, 왠지 마음은 겨울 같은 그런 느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상의 환경이 다 바뀌었는데도요, 이 일상을 보는 눈은 안 바뀐 것 같아요. 불안한 현실만 보이고 그 너머를 보는 힘이 작동하지 않는 것, 이게 현재 우리의 모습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발견한 이 바울, 바울은 우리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바울은 이 불안한 현실 그 너머를 보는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오늘 말씀을 보면 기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무슨 강력한 임재에 대한 표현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도 한 번도 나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단지 바울이 하고 있는 두 가지 일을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는 바울이 평일에 한 일이고, 하나는 바울이 안식일에 했었던 일입니다. 평일에 한 일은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일했다라는 거죠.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 생업이 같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살면서 같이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는 무슨 일을 하고 있었을까요? 사 절을 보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렸고 또 말씀을 전하고 권면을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 우리하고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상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잖아요. 평일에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주일이 되면 어떻게 돼요? 주일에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바울의 일상은 성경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살아가고 있는 하나하나가 성경이 되지는 않잖아요. 근데 바울은 지금 그가 하고 있는 이 일상의 하나하나의 모습이 성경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겉모습으로는 우리와 비슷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와 다른 의미가 있는 그 모습이 바울의 삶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의 일상은요, 성경이 될 수 있는 정도의 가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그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설명해 보면 그 너머를 보는 힘으로 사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함께 하나님 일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이요, 진짜 부럽더라고요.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그 너머를 보는 힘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살아간다, 그거 얼마나 좋겠어요. 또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지체들이 같은 일상을 살아가는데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그 은혜를 경험한다. 바울처럼 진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그럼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이 차이, 우리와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 일상의 의미가 다른 이 차이가 어디서 오는 것인지 그걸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상이 어떻게 하면 성경이 될 수 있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바울의 일상은 접근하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진짜 하나님의 시선으로 일상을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일 절을 보세요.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바울은 지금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있습니다. 빌립보에서 시작해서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을 거쳐서 지금 고린도에 도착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바울의 원래 계획은 아덴에 머무르는 것이었습니다. 아덴에서 헤어졌던, 베레아에서 헤어졌던 실라와 디모데를 함께 만나서 사역하는 것이 바울의 원래 계획이었거든요. 그런데 아덴에서 기다리지 않고 고린도로 지금 넘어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아덴에서 기다리지 않고 고린도로 넘어갔, 넘어갔을까요? 오늘 본문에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아덴에서 사역을 했는데 아덴에는, 아덴은 열매 맺기에 좋은 환경이 아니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사실 아덴에 보면 십칠 장에 아덴에서 했던 바울의 긴 설교가 나옵니다. 그렇게 길게 설교했는데도 불구하고 열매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십칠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몇 사람만, 몇 사람만 복음에 반응했다라는 것이죠. 이 몇 사람 중에요, 나오지는, 이름이 나오진 않았지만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때 예수를 믿었던 한 사람이 더 나옵니다. 스데바나라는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스데바나는 사람이 그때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아가야는 아덴이거든요. 아덴과 고린도가 아가야 지방이었습니다. 지금 바울이 아덴에서 먼저 사역을 했는데 지금 아가야의 첫 열매래요. 그러니까 아덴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 스데바나는 고린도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그때 아덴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아덴에서 바울의 설교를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첫 열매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 안에 있는 열정이 있는 거예요. 그 열정이 뭐냐면 성도 섬기기로 작정을 했대요. 이 성도가 누구겠어요? 고린도에 있는 자기 고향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 스데바나가 바울에게 권면한 것 같아요. 고린도를 소개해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덴보다는 조금 더 큰 도시이고 기회가 더 나을 것 같은 고린도로 나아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막상 고린도에 왔잖아요. 고린도에 왔는데 바울의 형편이 어때요? 동역자가 없잖아요. 또 사역의 열매를 많이 맺지 못하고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근데 여비도 없어요. 그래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데요, 점점 나빠지는 환경에 처하고 있어요. 근데 바울에게요, 불평이 없습니다. 불만이 없어요. 또 조급함도 없습니다. 바울은 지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기의 형편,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일상, 자기, 나, 자기 앞에 놓여 있는 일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빨리 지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빨리 피해서 빨리 좋은 때가 와야 된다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니죠. 오늘 주어진 하루, 지금 살아가야 되는 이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평일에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해요. 또 안식일에는 주님 주시는 열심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실 어젯밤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우리가 같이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다 보니까요, 바울의 모습과 같은 두 문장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어제 하바시 말씀이 시편 삼십일 편 말씀이었습니다. 다윗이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이 비난하고 또 실제로 죽이려고 위협하는 그런 처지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처지에서 다윗이 노래하는 시편이 시편 삼십일 편이거든요. 이 시편 삼십일 편에 진짜 감동적인 고백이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또 하나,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바울이 가진 믿음이요, 이 다윗의 믿음과 같은 그런 믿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하여도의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환경 안 좋아요. 그러하여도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계신다라는 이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하여도의 믿음이 어디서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하나님의 시선으로 일상을 바라보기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로 내 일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하여도의 믿음이 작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분명히 없는 게 많잖아요. 동료들, 함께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또 비용도 없어요.
사역의 열매도 없는 것 같아요. 위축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잖아요. 그런 환경인데 그 시간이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하여도 주가 다스리는 시간이고 주가 이곳에서 역사에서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열심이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믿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있으니까 열심히 일상을 하나님의 기회로 만들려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요, 지금 우리의 필요한 것이 이 바울의 믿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이 코로나가 시작되어지면서 마음 가운데 어떤 생각이 있어요? 빨리 이때가 지나갔으면 좋겠다 생각하죠. 빨리 이때가 지나가서 애들도 학교를 가고 또 교회에서 예배를 함께 드리면서 함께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진짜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그것만 바라보다가 지금 주어진 기회, 지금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역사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우가 우리한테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바울은 지금 그런 상황에 있지만 접근이 달라요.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라는 이 믿음이 작동을 해요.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요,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함께하면서 뭘 원하는지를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함께 우리가 있으니까 불편한 것 같지만 이 불편한 속에서 하나님이 만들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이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러하여도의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다 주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작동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실 바울은요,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살아요? 현재를 하나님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뚜렷한 바울의 특징이 나와요. 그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주도적이고 적극적이에요. 열정적이라는 말입니다. 이 절을 보세요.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만남의 복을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런 환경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좀 이 환경을 빨리 바꿔달라고 그렇게 기다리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지려고 다가갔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아갔겠어요? 현실적으로 보면 지금 일이 필요해요. 지금 여비를 벌어야 되니까. 그런데 그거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환경이 처해지게 됐다라고, 이런 환경이라면 하나님이 이 환경에서 일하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안식일이 되자 어떻게 해요? 적극적으로 회당에 가서 적극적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상, 그 시간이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는 그때이고 하나님의 손길로 쓰임받을 수 있는 재료라는 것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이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지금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가를 지불하는 그런 신앙을 지금 다윗이, 바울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요, 청년 때 들었던 설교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청년 때 행복과 축복의 차이에 대해서 설교했었던 부분들을 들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행복과 축복 둘 다 같은 단어가 하나 들어있잖아요. 복. 끝에 이 복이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의미가 비슷하다고 그렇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그래서 행복을 원하고 또 축복이 행복인 것처럼, 그러니까 행복이 축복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두 단어의 영어적 어원을 살펴보면요, 이게 굉장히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행복은 해피니스잖아요. 이 해피니스의 어원은 happen에서 왔다고 합니다. Happen이 무슨 말이에요? 우연히 일어나다, 이런 뜻이잖아요. 행복은 우연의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축복은 뭐예요? Blessing인데 이 blessing은 bleed에서 유래가 왔다고 합니다. Bleed는 피를 흘리다라는 단어잖아요. 피를 흘려서 성취할 수 있는 것이 축복이라는 거죠. 우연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축복은 대가를 지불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이죠.
바울은요, 행복을 추구한 게 아니에요. 바울은 축복을 믿고 축복을 추구한 것이죠. 그래서 우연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한다고 생각하니까 지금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적극적으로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 씨의 열매를 바울이 지금 거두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바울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고 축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래야 되냐면 바울이 믿었던 것처럼, 다윗이 믿었던 것처럼 주 앞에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세요. 자기 백성 가운데 지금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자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요, 우리가 축복을 만들어내는 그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지금도 여전히 불안한 현실입니다. 마음 가운데 이 현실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벗어버리기가 참 힘들잖아요. 이때 필요한 게 뭐라고요? 그 너머를 볼 수 있는 힘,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진짜 지금 필요합니다. 다윗이 고백했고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지금도 불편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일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이 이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내고 싶어 합니다. 가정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교회 가운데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매번 이런 현실적인 한계에만 가득 갇혀가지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고, 현실은 불편하지만 그 너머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